안녕하세요. 도봉문화도시 추진단의 단장 민경찬입니다. 문화도시 도봉의 중심 철학은 사람 존중입니다. 개인과 개인의 취향을 존중하면서도 그 개인이 지역사회에 뿌리 내리고 함께 어우러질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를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요. 카혼을 매개로 해서 함께 어울려서 함께 배우고 함께 즐기는 그런 프로그램을 한번 만들어 보고자 했습니다. 쿵치따치 도봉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민과 관이 함께한 것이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도봉구에서 운영하는 목공 체험소가 있는데요. 거기에서 카혼 키트를 제작하고 제작 과정을 녹화하고 또 그것을 구민들에게 공유하면서 이 모든 과정을 함께 했는데요. 참 의미 있는 과정이었다고 생각합니다. 함께 만들어가는 문화도시 쿵치따치 도봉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도봉문화재단 상임이사 김용현입니다. 네, 쿵치따치 도봉은 자연과 함께 만들어가는 도봉 구민들만의 큰 축제였습니다. 쿵치따치 말 그대로 신나고 화려하고 또 활기찬 또 함께 만들어가는 좋은 축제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 가뭄은 아직도 생생한 것 같습니다. 도봉문화재단은 내게 힘이 되는 문화, 함께 만들어가는 문화도시 도봉을 비전으로 열심히 뛰어왔습니다. 2021년도도 역시 개인을 존중하는 문화, 지속 가능한 문화도시 도봉을 위해 열심히 뛰겠습니다. 함께 만들어가는 문화도시 쿵치따치 도봉 화이팅!
안녕하세요. 달몽퍼커션 송경현 대표입니다. 함께 만들어가는 문화도시 쿵치따치 도봉. 이 멋진 기획을 함께 할 수 있어서 감사했고 행복했습니다. 앞으로 좋은 일들이 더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쿵치따치 도봉 화이팅! 함께 만들어가는 문화도시 쿵치따치 도봉!